네, 안녕하세요. 파고다에서 TSC 강의를 하고 있는 조경인입니다. 우리 오늘 2023년 8월 시험 대비 적중특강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떤 내용 살펴볼 거냐면 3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3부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게 음식, 식당 이런 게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식당에 관련된 표현들 정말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은 보고에서도 음식에서 좀 볼 건데 음식도 그냥 맛있다 이게 아니라 상대방이 나에게 음식을 만들어 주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대방이 음식을 나에게 사다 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거기에 필요한 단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닭고기 중국어로 鸡肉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돼지고기 猪肉, 소고기 牛肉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R 발음이기 때문에 L 발음 말고 R. 그래서 鸡肉,猪肉, 牛肉라고 발음해 주시면 좋고요. 우리 음식이 딱 봤을 때 고기는 어때요? 먹었을 때 부드럽고 맛있다라고 좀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부드럽다 중국어로 嫩이라는 표현도 같이 볼 거예요. 우리 부드럽다 嫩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맛있다라는 표현이 好吃도 있지만 香이라는 표현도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음식 딱 먹었을 때 맛있다, 好吃 하셔도 되지만 好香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고요. 여기서 好라는 한 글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好라는 한 글자가 맞아요. 근데 이 好라는 한 글자가요, 우리가 좋다라는 뜻 말고 정도부사로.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정도가 매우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好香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음식 표현 볼 거예요. 우리 가장 기본적으로 시고 달고 쓰고 맵다 알고 가셔야 됩니다. 시다, 酸 달다, 甜 쓰다, 苦 맵다, 辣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1성, 2성, 3성, 4성입니다. 다시 읽어보면 酸,甜,苦, 辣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짜다라는 표현 중국어로 咸 싱겁다, 淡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상대방이 만들어 주었을 때 맛 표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고 달고 쓰고 맵다, 酸,甜,苦, 辣 기억해 주시고 짜다, 咸 싱겁다, 淡 기억해 주시고요. 그다음 우리 부드럽고 맛있다, 嫩이라고 하시면 돼요. 嫩. 그다음 우리 好吃 똑같은 말로 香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림만 보셔야 돼요. 왜? 3부분은 그림만 나와요. 그래서 그림만 나오고 우리가 이 그림을 보고 귀로 질문 들어주셔야 되거든요. 질문입니다. 这是我自己做的，你尝尝看. 보시면요. 질문에서 어떻게 돼요? 这是 이건 뭐예요? 我自己做的 내가 스스로 만든 거야 라고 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음식을 만들어준 상황이에요. 뭐 하래요? 你尝尝看 우리 尝 동사로 맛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너 맛 좀 봐. 즉 상대방이 음식을 맛 좀 봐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답변하면 좋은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3부분은요. 준비 시간이 2초.
그리고 답변 시간이 15초예요. 그래서 준비 시간 2초 굉장히 짧아요. 한국에서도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먹어봐. 맛있다. 이게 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이니까 15초 동안 어떻게 답변하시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액션 해줘야 되잖아요. 와, 好吃 라고 하셔도 되는데 어떻게 표현하시면 조금 더 길게 하실 수 있냐면 요리도 할 줄 알아? 라고 하면서 리액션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와 라고 하시고 와, 너 요리도 할 줄 알구나. 你还会做菜呀 라고 해서 우리 여기서 会라는 글자 조동사로 할 줄 안다. 그래서 와, 너 음식 요리도 할 줄 알아? 음식도 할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이 상대방이 만들어준 음식을 먹었다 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리액션을 해줄 건데요. 닭고기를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하고 음식은 어차피 우리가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닭고기가 어떻다라고 표현하시면 되냐면 这个鸡肉很好吃라고 하셔도 되지만 很好吃 너무 많이 쓰잖아요. 그거 말고 우리 정도보어 같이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做 더 만들어진 정도가 어떠하다? 特别嫩,特别香이라고 해서 우리嫩 뭐였어요? 부드럽다. 香 맛있다 해서 이 닭고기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다시 읽어보면 这个鸡肉做得特别嫩,特别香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하면서 우리가 리액션 어떻게 좀 더 해줄 거냐면 우리 음식 맛있게 만들면 뭐라 그래요? 야, 너 솜씨 진짜 좋다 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你手艺真好. 우리 手艺라는 단어 보시면요. 우리 여기서 솜씨, 손재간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와, 너 손재간이 진짜 좋다. 요거를 우리 의미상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와, 너 솜씨가 진짜 좋다. 손맛이 진짜 좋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手艺 손맛 기억해 주시고 你手艺真好 라고 하시고 우리 TSC 정말 많이 쓰는 거 뭐 있어요? 不 A 不 B, A 하지도 B 하지도 않다. 그래서 맵지도 짜지도 않아. 不辣不咸. 성조 보시면 우리 不라는 한 글자는 원래 사성인데 뒤에 나오는 단어가 사성일 경우에는 이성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맵지도 않다. 不辣. 다음 짜지도 않아. 不咸. 성조가 다른 거죠. 내가 不라는 한 글자의 성조 변화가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요. 요거는 빼셔도 괜찮습니다. 틀리는 것보다는 안 쓰는 게 나아요. 그 다음 우리 뒷부분에서 正合我的口味,合 맞다, 口味 입맛. 그래서 正이라는 한 글자는 딱 때마침이기 때문에 딱 내 입맛에 맞아. 正合我的口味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우리 음식 같은 거 있으면 짜잖아요. 그리고 식사니까 우리가 밥이랑 같이 먹고 싶다라고 표현을 해볼 건데요. 我想吃米饭 요거보다는 우리가 음식이 있고 밥을 곁들여 먹는 거기 때문에 단어 한번 보시면요. 우리 配라는 한 글자는요. 동사로 끼워 넣다, 보충하다, 받쳐주다라는 뜻으로 같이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我想 내가 뭐 하고 싶다? 配碗米饭吃. 보시면요. 配 같이 맞춰서 碗이라는 글자는 양사예요. 밥 한 그릇이죠. 그릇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米饭 쌀밥을 같이 吃 먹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 밥을 같이 먹고 싶은데 有米饭吗? 밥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지금 세 줄이 15초 안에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많이 틀리거나 발음이 조금 안 되거나 아니면은 뭐 不 A 不 B 이런 성조가 좀 힘든 부분은 생략하시면서 스스로의 스크립트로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음식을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리액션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너 요리도 할 줄 알아? 와, 你还会做菜呀 라고 해주시면 되고 이 닭고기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这个鸡肉做得特别嫩，特别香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나 솜씨 진짜 좋아. 你手艺真好. 맵지도 짜지도 않다. 不辣不咸. 딱 내 입맛에 맞아. 正合我的口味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 밥이랑 같이 먹고 싶은데 밥 있어? 我想配碗米饭吃.有米饭吗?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식당에서 식당 음식 맛을 표현하는 거 정말 많이 봤잖아요. 근데 상대방이 직접 만들어준 음식 맛을 보는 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스크립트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질문이 어떻게 되냐면 그림만 보세요. 这家的面包很不错，你尝尝吧. 뭐래요? 这家的面包라고 해서 이 식당의 面包 빵가게, 즉 이 빵가게의 빵이 很不错, 되게 괜찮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가게 빵 되게 괜찮으니까 你尝尝吧 또 뭐가 나왔다? 야, 너 맛 좀 봐봐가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상대방이 나를 위해서 빵을 사다 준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서 쓸 수 없는 거 너 솜씨 진짜 좋다. 你手艺真好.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왜? 얘는 그냥 사온 것뿐이니까. 우리 요럴 때 상대방이 나를 위해서 사다 줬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가 먹어볼게. 是吗？我尝尝으로 시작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그래, 내가 먹어볼게. 是吗？我尝尝 이라고 해주시고 그다음 우리가 사다 줬으니까 이 빵에 관련돼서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빵이나 혹은 만두 이런 거 안에 들어있는 속은 중국어로 보시면 여기 단어 있습니다. 발음 어떻게 돼요? CN에다가 R 붙여서 CNR 이게 아니라 CR, CR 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빵이나 만두 안에 들어있는 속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와, 이 안에 속이 진짜 많고 진짜 맛있어 라고 표현을 해볼 거고요. 어떻게 돼요? 这里面的馅儿特别多，特别香 라고 돼요. 우리가 特别多 진짜 많고 어때요? 特别香 진짜 맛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지금 보신 스크립트에는 好吃 맛있다는 없어요. 그래서 好吃 요거는 당연히 너무 많이 쓰실 거니까 香이란 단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이 안에 있는 속 진짜 많고 맛있다. 这里面的馅儿特别多，特别香. 그 다음 우리 不 A 不 B 쓰기로 했는데 빵이니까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딱 그림에서 뭔가 샌드위치 같으니까 안 달고 그 다음에 짜지도 않아 라고 표현을 해볼 거예요. 우리 달다는 甜, 짜다는 咸 둘 다 이성이니까 성조 변화 없이 不甜不咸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딱 내 입맛에 맞아 正合我的口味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우리가 지금 빵만 먹거나 혹은 뭐 만두만 이런 것만 먹으면 목이 메여요. 그래서 뭐랑 같이 먹는다? 음료랑 같이 마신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바꾸셔야 되는 거 볼게요. 杯라는 한 글자 양사 바뀌었어요. 왜? 우리가 방금 앞에서 我想配碗이라고 했을 때 그 碗 같은 경우는 그릇, 밥을 세는 거였고 음료수 같은 경우는 컵에 나오니까 우리 잔이란 한 글자 杯를 쓸 거고요. 그다음 우리 음료 같은 경우는 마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牛奶 뒷부분에 喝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 우유랑 같이 마시고 싶어. 我想配杯牛奶喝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커피가 중국어로 咖啡니까 나 커피랑 같이 마시고 싶어. 我想配杯 뭐라고 하시면 돼요? 咖啡喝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우리 우유 있나요? 有牛奶吗? 라고 물어봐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만들어준 거랑 그 다음에 사다 준 거 약간의 차이점은 있지만 뭐예요? 비슷한 느낌이에요. 어디가 제일 비슷해요? 딱 내 입맛에 맞아. 正合我的口味라고 해주시면 되고 A랑 같이 먹고 싶은데 A 있어? 라고 하실 때 어떤 거 바꾸셔야 돼요? 양사랑 A만 바꿔주시면 돼요. 뭐 물론 뒤에서 喝, 吃 요건 이제 바꿔주셔야 되죠. 그래서 나 밥이랑 같이 먹고 싶은데 밥 있어? 어떻게 됐죠? 我想配碗米饭吃。有米饭吗? 였고요. 우유랑 같이 마시고 싶은데 우유 있어? 我想配杯牛奶喝。有牛奶吗? 라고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약간의 차이점은 있지만 비슷한 느낌의 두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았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우리 앞에서 봤던 단어 다시 응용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不 A 不 B A 하지도 B 하지도 않다. 이거 있죠. 우리 시고 달고 쓰고 맵다 어떻게 됐어요? 酸甜苦辣 였었잖아요. 시지도 쓰지도 않아 한번 해볼까요? 시지도 않고 쓰지도 않아. 시다, 酸, 그 다음 쓰다, 苦 어떻게 돼요? 不酸,不苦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 짜다는 咸, 그 다음 싱겁다는 淡이었잖아요. 그러면 짜지도 싱겁지도 않아 어떻게 돼요? 우리가 不 뒷부분에 짜다 咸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우리 싱겁다는 淡 사성이기 때문에 성조 반에서 不淡이라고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요런 不의 성조 변화가 약간씩 헷갈리실 수가 있어서 많이 응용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딱 내 입맛에 맞아요. 正合我的口味. 또 솜씨 진짜 좋다 보였어요. 你手艺真好라고 해주시면 돼요. 요 스크립트를 통째로 한 번에 세 줄을 외운다 라고 하시면 굉장한 스트레스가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국어로 기억을 하셨다가 한 문장 한 문장씩 내 문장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주시고 요 문장들을 머릿속에서 편집하셔서 시험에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5초 동안 최대한 많은 양을 또박또박 성조 잘 지켜서 답변해 주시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달 9월달 적중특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